당당한 나를 위한 긍정채널 당나귀TV의 여유입니다. 연휴 마지막 날이네요. 차례 잘 지내셨나요? 가족들과 모처럼 풍성한 대화도 나누셨고요. 사람들이 모이면 늘 유머를 담당하는 분위기 메이커들이 있지 않나요? 기질과 성향에 따라서 말이죠. 저희 집은 제 남동생이 아무래도 막내이기도 해서 그런 편인데요. 얼마 전 전국 노래자랑 진행자 후임으로 개그우먼 김신영이 발탁됐다는 기사에 얘기들이 많죠. 아무래도 장수 프로그램이고 그 자리를 탐했던 쟁쟁한 사람들이 많았으니까요. 제가 얼마 전에 지하철 기다리다가 뒤에서 들려오는 어르신 두 분의 대화였어요. 전국 노래자랑 누구? 김신영이 됐다는구만. 누구? 여자 개그맨 있어. 누구야? 에이, 안 되지. 그 어린애가 전국 누비면서 나이 든 사람은 어떻게 그래? 그러게, 그러게. 누구도 있고 누구도 있고 그렇게 하고 싶어 했는데 안 됐나 봐. 갑자기 모사를 하려니까 좀 웃겼는데요. 어쨌든 두 분의 대화를 들으면서 느꼈어요. 아, 이 젊은 친구가 한다는 거에 대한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한 얘기가 살짝 느껴졌는데요. 저는 그 김신영이라는 개그우먼은 잘은 모르지만 정말 재간둥이라고 생각을 했고요. 매력 있게 봤거든요. 그리고 얼마 후 여기저기 기사들이 오르더라고요. 박찬욱 감독의 러브콜도 받고 대단한 배우라는 찬사까지 받았더라고요. 저는 기사 중에 그의 시선이 머무는 곳 보통 사람이라는 타이틀에 끌렸는데요. 그건 단순히 관찰력만 좋다고 되는 일은 아닐 것이다. 때로 우악스럽고 자주 우스꽝스러운 이 캐릭터들을 연기하려면 저 사람은 어쩌다 저렇게 우악스럽고 우스꽝스러워졌는지 먼저 이해해야만 한다. 자꾸만 한 가지 메뉴로 통일하라고 화를 내는 밥집 사장님에게는 우리 아저씨 아파서 누워있어서 나 혼자 일해야 한다는 속사정이 있고, 세신사 아주머니에게는 손님들의 때를 밀어주느라 제 밥대도 제대로 못 챙기는 애환이 있다. 주부 노래교실 강사에게는 수강생들의 이목을 빠르게 집중시키기 위해서라도 과장된 추임새를 넣어야 한다는 직업적 특징이 있다.
기사 내용인데요. 정말 그런 것 같아요. 관심은 애정의 출발이고 관찰은 관심의 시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가 보통 사람에 끌리고 모든 사람의 행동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라는 점에 공감하고 저 또한 인성교육 강의 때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유머는 소통의 강력한 무기라는 생각도 들고요. 저도 유머 있고 센스 있는 사람한테 꽤 많이 끌리더라고요. 명절 연휴 끝자락 잘 마무리하시고요. 내일부터 또 즐겁게 일상으로 복귀하자고요. 오늘의 확언입니다. 왜 나는 보통 사람에게 끌리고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할까? 왜 나는 보통 사람에게 끌리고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할까? 왜 나는 보통 사람에게 끌리고 보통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할까? 오늘도 보통 사람들과 함께하는 당나귀 TV였습니다.